긍정명령 그리고 부정명령 두 파트로 크게 나뉘는데요. 먼저 긍정명령을 제대로 해보면 해볼 건데요. 근데 긍정명령만 제대로 하면 부정명령 별거 아니니까 너무 지레 겁먹지 마세요. 자, 긍정명령법 가보겠습니다. 일단 모든 시제별로 우리 동사 변형 방법 제대로 알아야겠죠. 자, 동사 변형 방법 우리 are, ere, ire 크게 세 가지로 나뉠 텐데, 자, are 동사 먼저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형 mandare, mandare 보죠? 보내다죠? 자, io. 어, 여러분들 우리 명령법에서는요, io 없어요. 자, io, 나에게 하는 명령은 없다는 거예요. 자, 선생님, 저, 저 스스로에게도 명령 많이 하는데요. 자, 주선아 공부해야지, 주선아 일 다 해야지. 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한단, 한단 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여러분들, 주선아, 너 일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나 스스로에게 하는 거지만 어, 너에게 명령하는 걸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나에게 하는 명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mandare, 이제 우리 명령법, 우리 tu 먼저 시작해 볼게요. 자, mandare, io, tu, manda, manda입니다. 자, 보내, 보내 할 때 우리 mandi, 직설법 근거, 직설법 현재형으로 얘기하면 mandi잖아요. 너는 보낸다가 되죠. 근데 우리 manda 이러면요, 보내, 너 보내, 보내 이렇게 뜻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사용도 완전 바뀌어버리고. 음, 그래서 우리 너에게 하는 명령은요, manda로 끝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lei 삼 인칭 단수가 나왔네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기 이 자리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에게 명령을 한다는 건 좀 웃기죠. 삼 인칭이니까 우리 보이지 않는 우리 마르코한테 명령하자. 이상한데 우리 여기에 나온 lei는 뭐예요? 어, 존칭 lei죠. 우리 존칭으로 명령할 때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 앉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등록을 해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명, 존칭 명령을 할 때도 우리 명령법, 우리 명령법을 쓸 때 우리 mandi를 씁니다. 음. 자, 우리 manda는요, 너에게 하는 명령이고요. mandi는 우리 윗사람들에게 존칭할 때 mandi가 되겠습니다. Mandi. 아시겠죠? 자, 그래 manda, mandi가 되겠고요. 우리 noi, 우리들에게 할 때 우리 아, 보내자, 보내자 할 때 우리 이건 직설법 그냥 현재형이랑 똑같아요. Noi랑 voi는 직설법 현재형이랑 똑같다. 그래서 mandiamo, mandate 됐고, 우리 loro가 중요한데 loro는요, lei에서요. Lei에서 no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andano였죠. 우리 직설법 현재형이었, 현재형이었을 때. 자, 하지만 우리 mandi에다가 mandino를 붙이셔야 돼요. 어, 명령법에서는 mandino를 붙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manda, mandi, mandiamo, mandate, mandino가 되었어요. 자, 여기까지 are 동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ere, ire로 넘어갈게요. 자, ere, rispondere로 해보, 해볼 텐데, 자, 너에게 명령을 합니다. 야, 대답해! 대답해! 자, rispondi예요. Rispondi. 어, 직설법 현재형이랑 똑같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Rispondi. 너는 대답을 한다도 되지만 명령을 하게 되면 야, 대답해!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이게 rispondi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존칭 명령으로 갈게요. 자, 대답을 해주세요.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risponda가 될게요.
Risponda가 돼요. 어, 저 대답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실 때요. 자, risponda라고 합니다. 우리 직설법 현재형은 뭐였어요? Risponde였잖아요. 근데 우리 명령법으로 들어갈 때는요, 에가 아가 되어서 risponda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noi, noi랑 voi 아까 똑같다고 했어요. Ere도 똑같습니다. 자, rispondiamo, voi rispondete. 이렇게 돼요. 자, 근데 loro, 또 loro 여기도 중요합니다. 자, rispondono가 아니라 우리 rispondano여서 no가 붙는다는 거. 어, 대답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 rispondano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ire로 넘어갈게요. 자, dormire, 잠을 자다입니다. 자, 너에게 명령합니다. 자, 자! 할 때 dormi! 어, 여러분들 주무시면 안 되고요. 자, dormi라고 합니다. Dormi, 너에게 명령을 해요. Dormi. 자, 이거 직설법 현재형이랑 똑같네요. 자, dormi, 잠을 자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존칭 명령을 합니다. 주무셔, 주무세요. 잠을 자세요. 라고 존칭 명령 할 때는요, 우리 dorme가 아니라 dorma가 되겠습니다. Dorma, dorma가 됩니다. 자, 이제 noi voi 우리 똑같고요. Dormiamo, dormite. 자, loro도 여기도 dormano가 되겠습니다. Dormano. 아시겠죠?